어제 이 글 때문에 난리가 났죠. 자기가 영수라고 올린 글, 제 다리를 실수로 찬 것이 아니라 당시 상황을 설명하면 늦게 조인한 순자에게 술 한잔 권하며 얘기 중이었는데 갑자기 제 다리를 구두 앞 코로 찼고 제가 아 하며 영숙 쪽을 쳐다보자 네 다리가 왜 거기 있노? 걸리적거리게라면서 그냥 넘기려 해서 짜증을 냈더니 영숙이가 화를 내며 나는 가니까 니들끼리 잘 놀아라 하면서 일어섰고, 이미 술이 취해 있어서 아무리 싫어도 혼자 택시 타고 가다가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면 그 책임의 화살이 저희에게 돌아올까봐 영철이 데려다 준다고 일어났습니다. 영철과 영숙의 대화 내용은 언급 안 하겠다고 한 내용. 이 글 때문에 여론이 난리가 났었죠. 하지만 이 글은 바로 삭제가 됐어요. 그런데 현재 실제 영수의 반응이 장안의 화제입니다. 십육 기 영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방금 올라왔어요. 찾아보고 싶지도 않지만 뭔 일 돌고 있나 본데라는 글. 한 댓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아니 왜 다들 이 말씀들을 하시지? 무슨 일 있나요? 이 반응의 의미는 다들 아시겠죠? 현재 댓글 반응은 근데 가짜던 진짜던 영숙이라면 저러고도 남을 것 같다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